자, 이번에는 제가 이 판타스틱 4 영웅, 자, 미스터 판타스틱과 인비저블 우먼과 휴먼 토치를 팀으로 해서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대 팀을 잘 봐주세요. 1팀 그리고 2팀입니다. 자, 우리 판타스틱 4 팀으로 도전을 할 겁니다. 자, 3팀 자동 사냥으로 하지 수동으로는 조작 안 할 겁니다. 4팀. 자, 이 상대를 해서 5팀 상대로 과연 몇 승을 할지. 6팀, 7팀, 1팀과 7팀은 같은 팀입니다. 근데 두 번 도전했어요. 그리고 8팀, 9팀, 그리고 이제 마지막 10번째 팀입니다. 자, 과연 몇 번 이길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
아이고 좋아.
아유.
아이고.